부산에 있는 작은 산 장산. 평범할 것 같은 이 산에는 미스테리한 존재가 있다는 전설이 있다. 바로 장산범이다. 이 장산범은 전체적으로 호랑이같이 생긴 외형에 온몸에는 기다란 흰 털들이 자랐으며 날카로운 이빨과 빛나는 눈이 특징이다. 사물의 소리와 사람의 목소리를 따라하는 능력과 사람의 정신을 홀려서 환각을 일으키는 능력이 있다. 이런 장산범이 인간을 어떻게 잡아먹는지 전해져 오는 이야기를 들어보자. 어느 날 청년은 친구와 등산을 가게 되었다. 산 정상에 가서 내려오던 길이라 해가 져서 주변이 어두워지고 있었다. 청년은 화장실에 들린 친구를 기다리기 위해 산 중턱에서 쉬고 있었는데 숲속에서 친구의 목소리가 들렸다. 이쪽으로 와. 여기가 빨리 내려갈 수 있는 길이래. 어? 이상하다. 분명히 화장실에 들어가는 걸 봤는데 왜 저쪽에서 목소리가 들리지? 청년은 잠시 머뭇거렸지만 잠시 다른 곳을 본 사이에 친구가 나온 줄 알고 그 숲으로 들어갔다. 빨리 와. 나 바로 앞에 있어. 친구의 소리를 따라서 험난한 산길을 지나 그렇게 도착한 곳은 가파른 절벽이었다. 이상하다 싶어 친구의 이름을 부르려는 그 순간 뒤에 무언가 시선이 느껴졌다. 이쪽으로 와. 장산범은 친구의 목소리를 따라해서 청년을 유인했던 것이다. 그렇게 장산범은 사람을 잡아먹었다. 어두운 밤 집으로 돌아오는 학생이 있었다. 공부를 하느라 늦어진 귀가 시간 때문에 빨리 집에 도착하기 위해서 평소에 안 가던 골목을 지나갔다. 하지만 그 골목은 전등이 거의 없는 어두운 곳이었다. 무서운 느낌의 학생은 빠른 걸음으로 움직이는데 앞에 골목 사이로 흰색 머리카락이 휘날리고 있었다. 학생은 호기심에 그것을 계속 바라보던 순간 흰색 머리카락 너머로 빛나는 눈동자 두 개가 보였고 커다란 어금니가 보였다. 살면서 처음 보는 괴상한 생명체 때문에 학생은 뒤로 도망치기 시작했고 그 괴물은 번개 같은 속도로 따라와서 학생을 집어삼킬 듯이 입을 벌렸다. 하지만 반대편 골목에서 나오는 차량 불빛이 그 괴물을 비추자 괴물은 소리 없이 사라졌다. 학생은 황급히 집으로 향해 무서운 괴물을 봤다는 사실을 가족들에게 알리려 했으나 집에는 아무도 없었다. 학생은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고 가족들이 늦게 집에 들어온다는 것을 알게 됐다. 가족이 없어서 혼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그때
딸, 문 열어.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다. 가족이 돌아왔다는 안도감에 잠금 해제를 누른 순간
잠깐, 왜 엄마가 초인종을 누르지?
그렇다. 장산범은 한 번 노린 먹잇감은 끝까지 찾아가서 잡아먹고야 마는 무서운 괴물이었다. 어느 시골에 엄마와 아들이 살고 있었다. 아들은 밤이 되면 악몽을 꾸며 밤을 설쳤다. 어머니는 처음엔 단순히 가위에 눌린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들이 며칠 동안 악몽에 잠을 뒤척이는 걸 보고 무당을 찾아가 아들의 상황을 전했다. 무당은 산신령이 화가 나서 그런 것이니 저녁에 장산에 올라가 기도를 하라고 일러주었다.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 칠흑같이 어두운 밤 혼자 산에 올랐고 그대로 소리 소문 없이 실종되었다. 다음날 아들은 장산에 가서 어머니를 애타게 찾던 도중 숲속에서 지난번에 만난 무당을 발견한다. 아들은 무당에게 어머니가 사라졌다고 하자 무당은 안타까워하며 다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라며 자책을 했고 어머니를 찾길 바란다며 아들을 위로해 주었다. 그렇게 아들은 무당의 위로를 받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순간 땅에 사람의 뼈가 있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어머니의 옷이 찢어져 있었다. 배불러서 너까지는 안 먹으려 했는데. 장산범은 이렇게 사람의 정신을 홀려서 본래의 모습을 숨기고 인간 사냥을 한다고 전해진다. 근래에 들어서 장산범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장산범 이야기의 공통점은 혼자 있는 사람들만 잡아먹는 것이 큰 특징으로 오늘 밤 혼자 있는 당신에게 장산범이 찾아갈 수도 있다.